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이 고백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부활 생명을 가진 나.
부활 생명을 가진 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은혜 가운데 이 부활 생명을 가진 자로 가는 곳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전하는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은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야만 우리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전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전하고 싶을까요? 안 전하고 싶을까요? 안 전하고 싶겠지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고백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랑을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고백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 찬양 너무너무 좋아해요. 오늘 말씀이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이에요. 우리 찬양으로 불러볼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 강론할 것이며. 됐어요. 자, 그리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자, 내 마음에 기록했어요? 내 생각 마음에 기록했어요? 오직 유일하신, 오직 한 분이신 이 부활 생명 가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오늘도 찬양하며 내 생각과 마음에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심을 오늘도 고백하는 또 힘을 얻는 예배 되길 기도해요. 자, 우리는요, 부활 생명을 가진 자예요. 그래서 부활 생명을 가진 자로 성령님께서 내 주 하세요. 내 주인이 되어 주셨어요. 내 안에 함께 하세요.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인도하세요. 그리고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 속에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여정 속에 우리 렘넌트들을 두셨어요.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했어요. 자, 내 안에 성령 계세요? 하는 친구. 맞아요. 여기에 성령 인도 받지 못하면 이 자리에 함께 할 수도 없어요. 물론 지금 우리 하준이는요, 지금 시간이 센터가 시간이 잠깐 바뀌어가지고 다녀와요. 근데 그 마음은요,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있어요. 자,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지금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예수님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예준아? 안 보여요. 그런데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안 함께 하세요? 항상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리고 약하고 힘이 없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말씀하세요. 우리가 연약한 것을 아시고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친히 간구하시는 거예요. 친히 기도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위하여 항상 함께 하시고 항상 인도하시고 항상 기도하시며 영원히 함께 하신 은혜를 놓치지 않아야 해요.
자, 왜요? 우리는 성령님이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심 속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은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름받은 뜻대로, 하나님의 부름받은 뜻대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일꾼으로 부름받았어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자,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부르셨어요. 왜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셨어요. 불렀더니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했어요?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는 거예요. 충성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 말씀을 지켜 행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나 충성 안 할 거예요. 나 하나님 말씀에 충성 안 할 거예요. 없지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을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함이 있다고 했어요. 내 생각을 꽁꽁 묶이게, 내 마음을 꽁꽁 묶이게, 분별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 흑암 권세를 완전히 이기시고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어요. 그리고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려고? 세상을 이기고 사망 권세 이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렘넌트들로 지금 이 예배를 통해서 준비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말씀을 나는 어디에 새겨야 돼요? 너는 마음에 새기라 말씀하셨어요. 찬양에도 나왔지요? 너는 마음에 새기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자녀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부지런히 가르치래요. 자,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자, 하나님의 주권과 절대 언약 속에서 우리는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지으시고 부르시고 또 이 땅 가운데 또 전주라는 지역에 또 도단서밋학교에 부름 받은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이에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는 것, 또 걸어서 차를 타고 온 것, 또 지금 이 시간 예배하는 것, 또 아침에 와서 신문권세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앉고 서고 일어나고 자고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라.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절대 주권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여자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절대 언약 속에서 인생을 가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할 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전하여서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기신 참 제사장적 권세를 우리에게 주셔서 고통당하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 영혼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그 일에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이 사용되게 하세요. 그리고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예수님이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심을 고백할 때 주는 그리스도시, 오늘도 고백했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모든 현장 속에 흑암은 꽁꽁 묶여 떠나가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 자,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했지요. 오늘 말씀에서도 나왔지요. 우리 후대들에게 내가 어른이 돼서 하나님이 짝지어준 사람과 결혼해요. 내가 엄마가 되고 내가 아빠가 돼요. 그러면 우리 후대에게 무엇을 남기고 싶어요? 내가 좋아하는 놀이 남기고 싶어요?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남기는 게 아니에요. 오직 변하지 않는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남기는 거예요. 우리 서준이는 내 자녀에게 무엇을 남겨주고 싶어요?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남겨줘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놀이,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이런 거 남겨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우리는 우리 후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무엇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가는 것처럼 내 자녀들도 우리 엄마 아빠도 이렇게 예수님만 따라가는 제자 되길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돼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또 우리 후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무엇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환난과 핍박과 문제 속에서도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요, 복음을 이루어가는 여정이 되게 하셨어요. 우리 어제 언어 전달 미션 부활 생명을 이루는 전환점이라고 했지요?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그 전환점을 삼았던 안디옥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는 모든 걸음이 부활 생명을 이루는 발걸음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자, 이거 뭐예요?
발자국.
발자국이에요. 어려운 말로 족적이라고 해요. 우리는 길을 가면 이렇게 흔적이 남아요. 그치요?
네.
우리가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어요? 어떤 발자국을 남기고 싶어요? 내가 좋아하는 예쁜 옷 남기고 싶어요? 이거는 영원한 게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 그거는 영원한 게 아니에요. 맞아요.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오직 전도에 발걸음을 남겨야 하는 거예요. 발자취를 남겨야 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누가 따라와요? 뒤에 사람들이 따라오지요. 우리 후대들이 이 발자국을 보고 아, 이곳이 길이구나 하고 따라와요. 그런데 이것이 내 생각, 내 마음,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이것을 남기면 내 친구들이, 내 가족들이, 내 후대들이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laughs> 내가 즐거워하는 것, 이것을 따라오게 돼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가는 모든 걸음이 오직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축복과 이 부활 생명을 따라와야 하는 거예요. 보세요. 이 친구 뭐 하고 있어요? 달리기 하고 있어요. 달리기 할 때 뭐 넘겨줘요? 바톤 나눠줘요. 바톤 넘겨줘요. 어떤 바톤 남겨줄 거예요? 귀신 문화 남겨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티니핑 남겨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부활 생명 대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남겨지는 우리의 모든 발걸음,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달하는 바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 생명 가진 렘넌트예요. 오늘도 오직 여호와만을 사랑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말씀 강론할 것이냐? 강론한다는 것은 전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그 말씀을 이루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